지난 1월 민주당 김원이 의원의 전 지역보좌관이 동료 여직원을 성폭행했다는 KBC 보도 이후 피해 여직원에게 의원실 직원들의 2차 가해가 지속적으로 있었다는 주장이 나왔습니다. 지방선거 출마자들의 후보 등록이 내일부터 시작됩니다. 민주당의 텃밭에서 국민의힘과 진보정당, 무소속 후보들이 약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미소천사로 불리는 토종돌고래 상괭이가 지난 5년 동안 국내 연안에서만 무려 4천여 마리가 폐사한 걸로 드러났습니다. 광주 양궁 월드컵이 다음 주 개막합니다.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처음 개최되는 국제 스포츠 행사의 성공을 위한 막바지 점검이 시작됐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KBC 8시 뉴스입니다. 지난 1월 KBC는 더불어민주당 김원이 의원의 전 지역 보좌관이 동료 여직원을 성폭행한 사실을 최초로 보도했습니다. 피해 여직원은 성폭행 혐의로 전 보좌관을 경찰에 고소했고 민주당 젠더폭력 신고 상담센터에도 알렸습니다. 김원이 의원은 당시 SNS를 통해 피해자 보호와 처벌을 위해 어떤 협조도 아끼지 않겠다며 피해자에 대한 2차 피해가 발생하지 않도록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그런데 석 달 뒤 성폭행 피해자가 저희를 직접 찾아왔습니다. 성폭행 피해를 입고도 외롭게 싸우는 자신의 심경을 토로하며 다시 떠올리고 싶지 않은 참혹했던 기억들을 용기 내 털어놨습니다. 다시 한번 피해자에게 심심한 위로와 응원을 보냅니다. 김원이 의원과 민주당은 피해자의 호소에 대해 매뉴얼대로 신속하게 처리했다고 밝혔는데 피해자는 절망과 공포감을 호소하고 있었습니다. 충격적인 건 김원이 의원의 측근과 한때 동료였던 의원실 직원들의 2차 가해가 지속적으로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피해자가 피해 사실을 밖으로 알린 것에 대해 배신자, 혐오스럽다고 비난했고 피해자를 돕기 위해 경찰에 증언한 지인까지 겁박했다고 호소했습니다. 이동근 기자의 단독 보도입니다.
민주당 김원이 의원의 의원실 직원이었던 A씨는 올 초 끔찍한 피해 사실을 알렸습니다. 김 의원의 지역보좌관인 B씨로부터 2020년 4월과 2021년 7월 두 차례에 걸쳐 성폭행을 당했다고 말했습니다. 고심 끝에 뒤늦게 김원이 의원에게 이 같은 사실을 알렸고 민주당 젠더폭력 신고상담센터 피해 접수에 이어 경찰에도 고소장을 제출했습니다. 언론 보도를 통해 사실이 알려지자 김원이 의원은 신속하게 당의 매뉴얼대로 처리했고 혐의자인 지역보좌관을 면직 처리했다고 해명했습니다. 이와 함께 피해자 보호와 처벌을 위해 어떤 협조도 아끼지 않겠다며 2차 가해 방지를 부탁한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피해자 A씨는 곧 절망에 빠졌습니다. 고소장이 접수되고 언론에 보도된 이후 2차 가해가 현실로 다가왔기 때문입니다.
지난 1월 민주당 목포지역위원회 청년 당원이자 가까운 지인이 대전 집까지 찾아와 시의원 C씨가 보내왔다며 합의를 요청했습니다. 시의원 C씨는 이른바 김핵관으로 불리며 김원이 의원의 최측근으로 지역사회에 알려져 있습니다.
김원이 의원에 굉장히 신뢰를 받는 사람이거든요. 이분이 저한테 직접 얘기는 못하고 청년 당원을 통해서 돈은 얼마든지 줄 테니 합의해라. 피해자인 제 입장에서는 굉장히 황당하지 않겠어요. 너무 아프더라고요, 그게.
해당 시의원은 제3자를 통해 일이 잘 해결됐으면 하는 바람이었지 합의 종용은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 2차 가해는 여기서 멈추지 않았습니다. 합의를 종용받던 같은 날 의원실에서 함께 동고동락했던 여성 비서관에게 전화가 걸려옵니다. 같은 여성으로서 누구보다 상처를 덮어줄 것이라고 믿어 의원보다 앞서 피해를 털어놨던 동료였습니다. 하지만 여성 비서관의 태도는 어느새 바뀌어 있었습니다. 다른 지인들에게 왜 피해 사실을 알렸냐며 목소리를 높이면서 비난을 쏟아냅니다. 피해자를 위로하기보다 배신자를 운운하며 몰아세웁니다.
나는 너를 믿어서 내가 여태까지 왔던 것들을 네가 나를 배신을 한 거잖아. 솔직히 말을 하자면. 어떤 점이 배신인지 전 지금도 잘 모르겠어요. 배신인지 모르겠다고? 나는 진짜 너를 믿었다는 게 너무 혐오스러워, 진짜.
해당 비서관의 해명을 듣기 위해 취재진이 수차례 휴대폰 통화를 시도하고 문자 메시지까지 남겼지만 연락이 닿지 않았습니다.
자살은 아버지구나.
피해자 A씨는 다른 남성 비서관의 2차 가해를 또 주장했습니다.
공천에
피해자를 돕기 위해 경찰 조사에 협조하고 증인으로 나선 지인까지 겁박했다는 겁니다.
모른 척하지 그랬냐 하면서 그냥 저기랑 잘 되길 바란다 뭐 그런 식으로 그냥 여기저기서 뭐 증인 샀다느니 뭐 이렇게 하니까 아이고 그랬냐 하고 이제 그냥 그렇게 한 거야. 근데 뭐 타박할 뭐 그런 상황도 아니고.
정말 너무너무너무 이 얘기를 듣고 황당했어요.
아이고 내가 가만히 있었는데 또 괜히 얘기해가지고 일이 커졌네.
피해자는 지속되는 2차 가해를 김원이 의원에게 호소했습니다. 하지만 김 의원은 최초 성폭행 피해 호소 당시 말했던 피해자를 위한 어떤 지원도 아끼지 않겠다던 입장과 너무 달랐습니다.
이런 친구들한테는 구두 경고를 하면 되는 거야. 경고를 하면 되는 거야. 그런 얘기 하고 다니지 말라고?
이거 명백한 2차 가해라고 생각하거든요.
나도 뭐 들어본 적이 없어. 그런 얘기는. 그러니까 아마 불편하면 그 변호사 통해서 경찰하고 한번 의논해보라 그래.
김 의원은 취재진과의 통화에서 2차 가해를 막기 위해 노력해왔고 비서관들에 대한 조치를 밝히는 것은 부적절하다고 말했습니다. 성폭행 피해 잇따른 2차 가해, 피해자는 믿었던 국회의원의 뒷짐에 씻을 수 없는 상처를 또다시 입고 있다고 토로합니다.
저 혼자 그냥 똑 떨어져서 저 혼자 외롭게 투쟁하는 느낌이죠. 뭐 의원님이 도와주신다고 올려놓으면 뭐합니까? <laughs> 사실상 나한테는 연락하지 마, 난 몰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데 외롭죠.
KBC 이동근입니다.
네, 다음 뉴스입니다. 제8회 전국동시지방선거 출마자들의 후보 등록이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시작됩니다. 민주당의 텃밭인 광주 전남에서 국민의힘과 진보정당, 무소속 후보들이 약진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이영길 기자의 보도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광주와 전남 기초자치단체 27곳 가운데 강진군을 제외한 26곳의 공천을 확정했습니다. 강진군은 경선에서 승리한 강진원 예비후보가 금품 전달 의혹에 시달리며 결국 공천을 하지 않기로 했습니다. 지방의원도 청년, 여성을 중심으로 전 지역구에서 후보를 내며 광주 전남에서 민주당 아성을 이어가겠다는 계획입니다.
시민이 주신 힘으로 청년이 만들어갈 더불어민주당은 새로운 정당, 실망시키지 않는 정당이 될 것입니다.
4년 전 광주 전남에서 여수시장 후보 1명 배출에 그쳤던 국민의힘은 대선 승리를 기점으로 호남으로의 서진 정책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광역자치단체장 후보를 일찌감치 확정지은 데 이어 광주에서는 3명, 전남에서는 4명의 기초자치단체장 후보에게 공천장을 전달했습니다. 광주 후보 공천장 수여식에는 국민의힘 원내대표가 직접 참석해 후보들을 독려했습니다.
균형을 맞춰야 지방 권력이 시민을, 도민을 어려워하고 무서워할 줄 아는 겁니다.
지난 지방선거에서 무소속 기초단체장 5명을 배출한 전남은 이번에도 돌풍을 예고하고 있습니다. 특히 민주당 공천에 반발한 전 현직들의 대거 출마와 악화된 지역 여론으로 민주당 공천만으로 안심할 수 없는 상황을 자초했다는 평가입니다. 정의당과 진보당은 광주 전남 지방의원을 중심으로 후보를 공천해 의회에서 민주당에 이은 제2당을 목표로 뛰고 있습니다. 지방선거가 본격적인 시작을 알린 가운데 광주 전남은 비민주당 후보가 어떤 성적표를 받아들지에 관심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KBC 이영길입니다.
기획보도 민주당 공천제도 이대로 안 된다. 오늘은 네 번째 순서로 공천 참사의 원인을 짚어봅니다. 민주당의 석연치 않은 경선 과정과 결과는 광주 전남 곳곳에서 파행과 불신을 초래했습니다. 원칙 없이 특정 후보를 감싸거나 밀어내기 위한 경선이란 비난이 커지는 가운데 보이지 않는 손이 공천을 좌지우지했다는 의혹까지 제기됩니다. 보도에 이상환 기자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시스템 공천으로 역대 가장 깨끗한 공천을 하겠다고 했지만 결과는 공천 참사라는 말이 나올 정도로 정반대였습니다. 성추행 2차 가해 의혹으로 제명당했던 박홍률 목포시장 예비후보는 무혐의 처분을 받고도 경선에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반면 김종식 목포시장 예비후보는 캠프 인사가 유출된 8천여 건의 입당 원서를 받았는데도 경선에서 불이익을 받지 않았습니다. 영암 군수 경선에선 이중투표 논란으로 재경선이 치러졌고 순천에선 불공정 경선을 이유로 후보가 탈당해 지역이 둘로 쪼개졌습니다. 광주에서도 오락가락 음주운전 기준과 일방적인 청년 선거구 지정으로 탈당 사태가 속출했습니다. 민주당 내부에서조차 비난이 쏟아집니다.
규정도 없고 기준도 없고 어떤 이중 잣대에 의해서 공당에서 이렇게 무원칙한 공천 처음 봅니다.
민주당 비대위의 재심 기각과 인용 기준이 그때그때 다르다는 주장과 함께 그 배경에는 보이지 않는 손이 움직였기 때문이라는 의혹도 있습니다. 지역위원장인 국회의원과 민주당 중진 의원들의 입김에 따라 경선판이 뒤집혔단 겁니다. 대선을 거치며 형성된 민주당 내 계파 갈등과 2년 뒤 총선을 준비해야 하는 지역위원장들의 셈법이 공천 참사의 근본적 원인으로 지목됩니다.
이번에도 국회의원들이 많은 영향력을 행사했겠죠. 민주당이 향후에 어떤 정치개혁을 하든지 간에 제일 중요한 게 유권자들의 마음을 사는 건데 굉장히 잘못 진행하고 있는 거 아니냐라고 하는 그런 우려를 저 역시도 가지고 있습니다.
축제가 돼야 할 경선을 갈등과 분열의 장으로 만든 민주당. 도를 넘어선 오만과 독선을 지방선거로 심판해야 한다는 여론이 커지고 있습니다. KBC 이상환입니다.
사람의 웃는 모습을 닮았다고 해서 미소천사로도 불리는 토종 돌고래, 상괭이는 멸종 위기종입니다. 이 상괭이가 지난 5년 동안 국내 연안에서만 무려 4천여 마리가 폐사했는데 뚜렷한 원인이나 대책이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이계혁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 8일 여수 백야도 해안에 떠밀려온 상괭이 사체입니다. 등 부분에 큼지막한 상처가 나 있습니다. 그물에 걸려 죽은 상괭이를 바다에 버린 것으로 추정됩니다. 올해 들어 여수에서만 27구째입니다.
자주 나오는 출몰 지역 가면은 사체가 또 많이 발견됩니다. 물고기를 먹기 위해서 들어갔다가 못 나오는 질식사가 많이 추정이 됩니다.
주로 여수와 부산, 제주 등의 연안에 서식하는 토종 돌고래 상괭이. 등 지느러미가 없고 사람의 웃는 모습을 닮아서 미소천사, 웃는 고래로도 불립니다. 하지만 국내 연안에서 죽은 채 발견된 상괭이는 지난 2019년 1,460마리, 2020년 1,000여 마리 등 지난 5년 동안 4천여 마리에 이르는 것으로 추산됩니다. 해양수산부가 지난해 19구에 대해 시범적으로 부검을 진행한 결과 10마리는 그물에 걸려 죽은 것으로 분석됐습니다. 하지만 지역별 서식 현황과 폐사 원인이 아직 정밀하게 밝혀지지 않고 있다 보니 대책 마련에도 한계가 있습니다.
어구를 개량을 한다라든지 그런 뭐 대응책은 지금 내부적으로 아마 수과원이나 이런 데를 통해서 연구 과제가 진행되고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해수부는 올해부터 상괭이 폐사 원인 분석 사업을 정식으로 진행하기로 하고 부검 개체 수도 대폭 확대할 계획입니다. KBC 이계혁입니다.
2022 광주 양궁 월드컵이 다음 주 개막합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해제 이후 처음으로 개최되는 국제 스포츠 행사인 만큼 광주광역시도 성공적인 행사 진행을 위한 막바지 점검에 들어갔습니다. 정의진 기자입니다.
하계올림픽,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와 함께 양궁계 3대 이벤트로 꼽히는 양궁 월드컵. 오는 2025년 광주 개최가 확정된 세계 양궁 선수권 대회에 앞서 광주에서 2022 양궁 월드컵이 열립니다. 명실상부 세계적인 양궁 도시로 거듭나게 되는 겁니다. 특히 사회적 거리두기 전면 해제 이후 광주에서 처음으로 열리는 국제 스포츠 경기인 만큼 광주시는 성공적인 행사 진행을 위한 막바지 점검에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선수들에게 불편함이 없도록 최선을 다해서 준비해 왔습니다. 아마 차질 없이 대회가 잘 치러질 것으로 기대합니다.
경기장뿐 아니라 숙박 등 편의시설에도 불편함이 없도록 만반의 준비를 갖췄습니다. 도쿄올림픽 3관왕의 안산 선수와 김제덕 선수 등 한국 대표단을 비롯해 전 세계 38개국에서 380여 명의 선수들이 광주에서 열흘 가까이 머무는 만큼 지역 거점 호텔 5곳을 확보했습니다.
외국어에 능통한 자원봉사자 100여 명에 대한 모집도 끝냈습니다.
많은 분들이 또 이제 도쿄올림픽을 이어서 우리 이제 양궁 월드컵에도 많은 관심과 사랑을 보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번 대회에는 여성과 남성 개인과 단체, 혼성 등으로 나뉘어 리커브와 컴파운드 등 모두 10개 종목에 메달이 걸려 있습니다. 세계적인 궁사들이 빛나는 경쟁을 펼칠 2022 광주 양궁 월드컵은 오는 17일부터 엿새간 진행됩니다. KBC 정의진입니다.
오는 17일 2022 양궁 월드컵 개막을 앞두고 자원봉사자 발대식이 열렸습니다. 광주광역시는 오늘 2022 양궁 월드컵 자원봉사자 발대식을 개최하고 이들을 대상으로 사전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자원봉사자 112명은 대회 기간 동안 광주국제양궁장과 광주여대 등에서 외국어 통역과 경기 진행, 환경관리 등의 활동을 하게 됩니다. 광주에서 역대 최대 규모의 블록체인 컨퍼런스 IBC 2022가 열렸습니다. 블록체인의 현재와 미래, 현실과 잠재적 가능성, 기회를 보다를 주제로 열린 이번 행사에선 NFT 등 실제 기술 사용 시연과 채용 박람회가 함께 진행됐습니다. 블록체인 기술의 이해와 실제 활용에 대한 박성준 동국대 블록체인 연구센터장 등의 강연도 이어졌습니다.
1980년 5.18 당시 계엄군에게 가혹행위를 당한 피해자들이 국가를 상대로 낸 손해배상 소송에서 1, 2심 모두 승소했습니다. 광주고법 민사 3부는 5.18 당시 고초를 겪은 시민 5명이 대한민국 정부를 상대로 제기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정부 항소를 기각하고 원고 5명에게 각각 4천만 원에서 1억 원을 배상하라는 원심대로 원고 일부 승소 판결을 내렸습니다. 앞서 정부는 5.18 보상법에 따라 보상금을 받은 사람은 재판상 화해 효력이 발생해 손해배상을 청구할 수 없다고 주장했지만 헌법재판소는 해당 보상법에는 신체적 피해에 대한 보상만 있을 뿐 정신적 손해는 포함되지 않았다고 결정했습니다. 아파트 재건축 공사 현장에서 건물 철거 규정을 위반한 사실이 드러나 지자체가 해체 감리자를 경찰에 고발했습니다. 광주 남구청은 봉선동 장미아파트 재건축 공사 현장에서 건물 철거 당시 해체 계획서와 다른 방식으로 건물을 철거한 사실을 적발해 해체 감리자를 건축물관리법 위반 혐의로 경찰에 고발했다고 밝혔습니다. 지난달 14일 광주 남구 아파트 재건축 철거 공사 현장에서 건축 잔해가 떨어진 충격으로 안전 울타리가 기울어지는 사고가 났습니다.
생후 2개월 된 신생아를 학대한 의혹을 받고 있는 친모가 경찰에 붙잡혔습니다. 광주 동부경찰서는 생후 2개월 된 자신의 딸의 머리를 다치게 한 혐의로 친엄마인 27살 A씨를 붙잡아 조사하고 있습니다. A씨의 신생아는 지난달 중순부터 구토 증상을 보여 지난 3일 아동 전문 병원에서 입원 치료를 받은 결과 뇌출혈 진단을 받았습니다. 경찰은 스스로 몸을 가누지 못하는 신생아가 뇌출혈 진단을 받은 것에 대해 아동학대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정확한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3년 만에 전남 장애인 체육대회와 전남체전이 잇따라 순천에서 열립니다. 오늘 순천 팔마체육관에서 개막식을 가진 제30회 전남 장애인 체육대회에는 22개 시군 5천 명의 선수와 임원이 참여해 사흘 동안 육상과 배드민턴, 탁구 등 15개 정식 종목과 7개 시범 종목에서 경쟁을 펼칩니다.